엄청 많이 폈어. 야, 벚꽃이야? 왜 이렇게 향이 강해?
응. 향이 좀 강해. 없네. 응. 있는 것 같은데. 나도 짧은. 물을 뿌려. 안 나오는데? 이거 좀 봐.
왜?
발효돼가지고.
아,
물을 뿌려.
저 내가 뿌릴게.
뿌려주실 거예요. 그다음에 소금도 좀 뿌리시고요. 아, 이것도 뿌릴까?
소금? 아니, 그건 내가 따로 먹을게. 양념이 돼 있어가지고. 나와?
어, 알았어. 그대로 오기만 우리 저거 나가서 지금 이쁘거든?
어.
그럼 좀 찍어야 돼. 나가서 우리가 찍어야 된다. 꽃이 지금 너무 이뻐.
어?
자, 아, 올랐어.
먹을 것이야.
그냥 타르틴으로 해.
어?
다 튀어나오는데?
그냥 먹어. 입속으로.
아, 우리 꽃? 우리 꽃 찍어?
야, 날파리가 많아.
어, 벌레 많지. 내일 아빠 여기 예초기로 다 하면은 벌레 우르르 이렇게 나올 것 같아. 벌 봐. 저 철쭉에.
예초기 그 저기 기름통 어딨지? 콩이 또 왜 와, 쟤?
아, 내일 아침에 내가 오토바이도 충전해놔야 된대. 그래서 내일 아침에 내가 꺼내려고.
너 왜 와?
많이 폈네, 목단? 이게 목단이랬나?
목단.
근데 엄마 목단은 핀 거보다 안 핀 게 더 이쁘지 않아? 안 핀 게 뭔가 더.
쟤 왜 저 뒤에서 나오냐?
어디?
콩이.
이게 뭐라고, 이거?
금강초롱.
금강초롱.
쟤 왜 저기서 나오냐?
이게 목단.
저쪽에서 이쪽으로 왔어.
엄마 이건 작약이야, 그럼?
어.
얘는 왜 안 펴, 근데?
얘는 좀 목단 핀 다음에 그 다음에 피는 저.
아, 늦게 피는 거구나.
늦었잖아.
아, 여기 내일 다 뜯어야 돼.
저 위에도 있어, 자기야.
여기를 내일 내가 다 뜯어놓겠어.
거기도 하고
여기를. 잡초를 다 뜯어놓겠어. 자를까, 그럼? 됐어?
우리 아빠 거기까지 안 해도 돼.
내가 뚫려야 돼. 바람이 안 통하잖아, 이거.
왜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잘랐지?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꽃이 만발을 했어.
만발인데 이쪽에 이제 영산홍이 피기 직전이야.
근데 얘는 왜 이렇게 자라지?
그러게 양쪽으로 해놨어.
<laughs>
밑에 또 자꾸 튀어나.
얘도 철쭉이야? 똑같은 거지?
얘도 철쭉이야. 철쭉인지 영산홍인지 자산홍인지 헷갈려.
어우, 얘 엄청 많이 폈다. 얘는 근데 어디?
여기 안쪽에도 있잖아, 유진아. 여기. 왼쪽 안쪽에 지금 봉우리 졌잖아. 그늘이니까. 끝에 가봐.
아, 얘는 색깔이 다르네?
산철쭉이 없어. 이거는 산철쭉이야. 그 위에 있는 거는.
아, 다른 거야, 품종이 또?
얘가 자산홍 같고, 걔는 철쭉 같고,
얘가 자산홍?
얘도 자산홍. 얘가 산철쭉이라고, 이게.
얘가 철쭉? 아, 얘도 철쭉이라고?
산철쭉이라고, 산철쭉.
산철쭉? 근데 얘는 왜 꽃이 하나도 없어?
산에 피는 거. 이게 피겠지, 이제. 이게 이상하더라고, 얘는. 장미는 아닌데, 꽃이, 조그만 거야.
얘는 근데 얘도 가지치기를 좀 해줘야 되고.
하얀색 꽃이. 얘.
얘 좀 잘라줄까?
어떻게 잘라? 이거 가시 있다, 얘는. 산철쭉은 가시 있더라고.
어, 그러네?
장미처럼 얘는 가시 있어.
이거 봐. 가시 있어.
내가 알기로는 산철쭉이라고 알고 있는데.
응. 근데 얘 이렇게 휘어졌는데 지금?
얘 원래 그래.
이렇게? 우리 저기 잘라주면 이렇게 자라지 않을까?
아니, 이렇게 자라다 또 이렇게 갈걸? 얘 타고 올라가잖아.
그러니까 여기 그냥 가지를 잘라줘.
잘라줘야 되나?
응.
잘랐겠지. 근데 왜 가지가 이렇게 올라가냐, 이렇게 다?
그러네. 엄청 많이 폈어. 근데 얘는 다 이제 시드네?
걔는 이제, 응.
쟤는 피고.
그렇지. 목다리 피고.
얘가 폈다고, 쟤.
작약이야. 그래, 걔는 붓꽃이야.
아, 쟤가 붓꽃이야?
응. 얘는 작약이야. 나무 엄마 대는 거. 바짝 대놔야 되는데 또 찔그러졌네, 저거.
아. 이 파초는.
파초는 왜 이렇게 많이 나지? 옆에 조그만 것들이 많이 난다.
아니, 얘는 왜 이렇게 금방.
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안 들려, 안 들려.
안 들려요.
얘는 왜 이렇게 금방 자라?
할아버지가 안 들려. 아니, 옆에 이거 하나였잖아.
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장력이 빨라?
계속 이게 막 계속 나나? 근데 이거는 뭐냐?
얘는 뭐냐?
파가 왜 여기에 나지?
이거 파야?
파 아니야, 이거 파잖아. 파 냄새 나는데 나 환장하겠다.
뭐지?
여기 또 난다, 여기.
어?
이게 뭐야?
어?
부추인가? 여기 위에서 날라오는 부추.
진짜 밑에가 파 같아.
그치?
여기도 있네? 여기도 있네?
어디 파를 키우셨나? 응.
여기 많은데? <laughs> 어, 여기도 있는데. <laughs> 뭐지?
뭐야?
뭐지?
저거 사냐? 아빠 계란치기 많이 있네. 여기 위에 가지치기.
뭐야, 우리 여기서 파 키워야 돼?
여기 뜯어 먹으면 되겠다.
여기 파밭인데?
그러니까 뜯어 먹어. 여기 개미굴이다.
어디? 저 하얀 철쭉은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? 어,
동백에 이끼가 끼네. <gasps>
여기는 왜 이렇게 됐냐?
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.
이거 버리고 이게 저기지.
어.
여기 막 저기 안 벌레 약 쳤으니까.
그러네. 너무 휑해졌어.
배부르니까 기분 좋아? 아유, 푸짐해라. 이거 누구 뱃살이야, 이거? 먹고 왔구만. 부담스러워한다. <laughs> 부담스러워한다. 이제 간다.
응. 근데 가나 봐.
이제 다 처먹고 또 가네, 이제.
손을 갖다가 어떻게 한 줄 알아? 손을 갖다가 자꾸 옛날 코브레도 옆으로 가 자꾸 일자로 가야 되는데.
일자로 내야 될 거야.
어.
십자가니까.
아.
깊게 내?
다 일자로 했구나.
어. 두 번 내?
아니 이제 상태 봐가지고 요거는
상태를 어떻게 보지?
아니 발효가 잘 됐나 안 됐나.
얘는 두 번 내야 돼. 엄마 씨앗 초코밀 폴딩 해줄게 한번. 엄마 나보고 돌리라 그러지. 얘 너무 찢으면 안 되나?
어.
이렇게 해줄게.
지금 벌써 저기 되잖아. 매끈하지 않아? 매끈하지 않아?
좀 많이 돌리지 않았어? 이거? 네?
저봐, 저봐. 글루텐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지?
어.
한 번만 해. 물을 많이 묻혀. 찰기는 어때? 괜찮은 것 같은데.
어. 어때? 약간 황금 통밀하고 비슷하게 한데. 통밀 100%.
얘는 한국통밀보다 덩어리가 많잖아. 안에 씨가.
이거 될 것 같은데?
통밀이나 이런 게 많아서.
이렇게만 할까?
그렇다고 이제 부풀면 바로 저기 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
그냥 같이 찍자고. 뭘 찍으랬지?
뒤에. 뒷부분.
보여? 역광이지.
아니 역광인지는 난 모르겠는데 어때?
징그러워.
홍어들.
오, 징그러워. <laughs> 이거 산공포증 있는 사람들은.
그거를 잠깐.
응.
이쪽에서 찍어볼까? 이거 봐.
아, 그러네.
잘 나오지?
응.
안 돼.
아, 걔랑 얘랑 바꾸면 되겠네.
그니까 쟤랑 바꿔야 될 것 같아.
그러네. 바꿔라. 이거 다 꺼내야 되는 거네? 빼고를 정도 올려놓을 거 아니야?
어. 사실 귀찮아서 <laughs> 지금.
음,
이제 여기다가 이거 들고 있어봐. 아니? 아니야. 오늘 야채만 싸갈 거야.
음.
보여?
구덩이에 딸기잼이 빠졌는데요.
어디? 이렇게 하나.
응.
그다음에 얘를 다 놓을 거예요.
그걸 다 넣는다고?
네. 어?
아니,
잠깐만요.
씹을 수 있어? 아니, 남겨. 내가 먹을게.
뭐요?
아니, 이거 어떻게 먹게?
꼭 누르면 돼. 이렇게 싸갈 거예요. 됐죠?
응.
아,
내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찍어줘.
예.
나와?
좀 닦았어.
어, 닦았어, 방금. 나오나요?
어떻게, 이거 다 찍어야 돼?
아니야, 이것만 찍으면 돼.
어, 나와, 잘.
한참 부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접시가 크다니까.
아니, 이거 반찬통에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<laughs> 나중에 덜면 되지.
조금만 더.
하고, 어머, 내 머리카락.
근데 나 손을 너무 떨어서.
덜어?
소금. 이 소금이 안 짜니까 좀 많이 뿌리겠어.
이게 무슨 소금인지도 알려줘야지.
무슨 소금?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에요.
비싼 소금이잖아.
이거
어?
<laughs> 너무 많이.
<laughs> 무슨 짓을 하신 거죠?
자막으로 넣으면 돼.
네, 저 랩이 신경 쓰이네요.
랩이요?
랩. 아니.
예, 예.
음.
예, 괜찮아. 오레가노, 로즈마리, 뭐 다 넣으면 돼요.
아, 맛있겠다.
향신료 있는 거를 다 넣으면 돼. 페페론치노도 넣으면 되는데 엄마가 매운 거를 못 먹으니까.
음.
어.
그다음에 얘를 조금 넣어.
안 매워도 맛있어. 얘도 이제 확 나온다. 어?
좀 많이 넣어. 그리고
아, 치즈도?
갈아서 파마스 나오니?
응.
이렇게 해야 나오니? 이렇게 해야 나오니?
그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.
이게 이거?
아, 근데 초점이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초점이.
내가 움직여서 그래. 이 밑에를 찍어봐. 나와?
어, 그런 것 같아. 근데 지금 그림자가 엄청.
<laughs> 어쩔 수 없어. 그림자는 어쩔 수 없어요. 난리 브루스가.
<laughs> 근데 치즈 뿌린 거예요?
네. 뿌린 거예요. 얘를 섞어요.
괜찮겠어?
내 손만 나오는 거 아니냐?
초점이 잘 안 맞긴 한데 나와.
여기를 확대해서 찍어.
너무 확대한 것 같은데. <laughs> 부담스럽잖아.
맛있겠다.
또 매워요.
끝. 여기다 찍어 먹으면 돼. 뭐, 어느 딱으로 잘랐는데? <laughs> 어우, 고수 냄새. 먹읍시다.
자, 오늘 아침 식탁도 찍겠어.
엄마 요즘 블로그를 열심히 하시네요.
어제랑 비슷한데? 블로그 그냥 맨날 아침만 찍어.
좀 싱거워. 연하게 먹지 마.
안 쓰면 돼. 어휴, 겁나 맵네.
자, 넌 뭐 먹니? 이거 누가 잘라놓은 거야?
내가 지팽이 찍어보려고 했더니
입어야지.
매워.
어?
입안이 화하네.
많이 매워?
응. 까도락치려 갔는데.
막 우리밀 사워도인데 사워도우가 없어.
어?
<laughs> 사워도우가 없고 올리브오일만 있어. 이렇게 해놨구나.
아니, 있잖아, 우리 싸워도.
아, 그러니까 빵이 없잖아, 여기 지금 진열해놓은 게.
아.
제과점도 있네. <laughs> 이게 불빛 뭐야?
맞아. 이걸 내가 뭐 얘기를 표현을. 이렇게 여기 이거 아니야?
아, 그러네, 그러네.
그치? 응.
아까 그 사장님.
아, 맞아.
사탕. 짜, 이거?
네.
아.
이것도 짜요. 이거 줘봐.
어, baby crab이래. 어, 뜨거워.
고소하네.
안 꺼?
응. 고소해.
아, 뜨거워.
다른 것도 먹어.
저거 달걀을 할까? 차라리 아보카도랑 달걀이 어울리지 않아? 아닌가?
도대체 저거 왜 이렇게 안 익어?
그니까.
얼마나 그냥 눈에다 쳐 뿌렸으면 여기. 익질 않아.
달걀 후라이 해 먹을까?
아, 엿다 꺼내는
아보카도 달걀이랑. 응. 달걀이랑 잘 어울리잖아.
저렇게 힘의 가리가 없어. 안 익어서 그래. 바짝 익어야지 싹 벗겨지는데
그런가 보다. 많이, 생각보다 많이 안 익었나?
<laughs>
다 으스러졌네.
딱딱해.
안 익어서 그래.
아이씨, 맛이 없는데 그러면.
그냥 대충 먹어. 저거는 익혀서 먹어. 그래도 상하지는 않았잖아.
응. 이렇게 하라고?
씨가 너무 커가지고 안 익나 보다. 빨리. 손 조심해라.
이렇게?
응. 쭉 앞으로. 이거는 뭐야, 씨?
<laughs> 안 잘리는데 얘가 안 익었어.
손 조심. 잠깐만.
왜?
얘가 안 익어서 안 잘려.
반만 잘라, 반만 잘라.
땅땅해가지고. 자르.
반말이 문제가 아니야. 이거 꺼내는 것도 찍어야 돼?
뭐 다 찍어서 자르면 되지.
아니 그냥 저거 꺼내.
재밌지? 안 익은 것도 찍으면 재밌지 뭘.
아니, 난장판인디? 개판인디?
원래 그래.
올리브 오일을 하나 여기다 하고 쟤는 귀엽다.
아, 이거 다 어두운 색깔이죠.
공조래.
어, 귀여워.
아니, 목이 아직이야. 추워. 나는 추워. 안 추워요? 반팔 반바지 입었어. 혼자 소세지.
어.
맞나?
놓는 거야?
응.
자꾸?
메가이 싹 틔운 거.
위스키 그 다음에 몰트.
응.
몰트 위스키라고 그러지?
당, 다 됐어.
그다음 브랜디는 당밀.
여기다 올리브오일 해?
근데 어디 가요? 어디 있는데?
응. 따라줄까?
그거 어제 먹고 왔다는 얘기예요?
잠깐만, 이렇게.
무거워요.
이거 이렇게 돼야 돼.
대조요.
네.
아.
아니, 좀 수평으로.
어제가 기회였어? 근데 왜 거기 근처 살아?
근데 왜 이렇게 막 휘청휘청 <laughs> 앞으로 막 이렇게.
거기 근처 살아? 아니면 나가서 만났어? 응.
치즈도 넣을까?
응.
아, 어제 일요일이었구나, 진짜.
이건 뭐고 이건 뭐지?
하나는 엄마 줘.
치즈.
계란은 언제? 계란은 맨
그렇지, 거기
치즈 내가 다 넣었는데.
처음 올려야 되나?
한신하고, 한신이었나?
<laughs> 끝인데.
거기 뭐 야구도 잘한다는 있다며.
나 브리치즈 먹었는데.
선수도 잘해.
다시 꺼내. 빨리 먹고 치우게.
후배들 뭐 갔었던데.
어, 맛있네.
그런데 뭐 먹었어? 다른 건 없어?
아보카도.
고수 더 필요하면 여기 많으니까 드시고요.
아, 고수 더 있나요?
응, 팍팍 드세요, 고수.
어, 아, 숙성회.
고수.
다 가림.
그래서 거기서 좀 까서 먹어야지. 그거나
이걸로 뿌려, 살짝.
어. 아보카도가 굉장히 단단합니다.
굉장히
<laughs>
맛은?
맛도 잘 안 느껴져.
얍. 반숙이 안 됐다. <laughs>
반숙인데?
살짝 이게 주르르 흘러야 되는데 너무 단단하게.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.